할 거 뻔한데 뭐하러 가는데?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위도.
저기 있어요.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오, heal, heal, heal. 갈 뻔했다, 와. 힐.
아, 힐. 왜 난리? 브리기트 뭐 한대?
위도 가지고 한조 나왔네.
아씨, 괜히 나왔다.
아, 포화를 왜 쓰노?
좀 아깝네요.
아,
비켜라! 집결을 사용할 준비가 됐어요. 궁극기 준비 완료.
저쪽에 망치 있어요.
heal, heal, heal. 오, 힐.
파라 나왔어요. 파라 나왔어요. 형님, 파라 나왔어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뒤에 파라.
아, 반피, 아, 피, 힐.
없다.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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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아, 부활 없다. 부활 없다.
몇 초예요, 부활?
12초.
남은 시간 60초.
초까지 기다려.
그래서 공, 정면, 정면.
아, 이거 잘리는 게 아니었는데.
석양 빠졌습니다.
파라 필.
아씨.
충분히 맞겠는데.
거점, 거점.
거점 뺏기.
자리야, 자리야, 뒤에.
아, 큰일 났다.
좀 파라고.
라인 개피인데 한 대만 쳐줄 수 있어요. 피 한 칸인데.
와, 씨, 내 죽었네.
밖으로. 라인 컷.
와, 메르시를 못 잘라.
아, 됩니다. 이거 됩니다. 됩니다.
아,
막았어?
네.
1인분 넘게 했대.
응.
점수 0대 0. 공수 변경.
메르시를, 와, 계속 필에 놓쳐가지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보면 모르나, 빙시 같은 게.
혹시 화나셨습니까?
<laughs> 배고파서 간다.
메르시를, 씨, 메르시를 못 잘라.
라인 멘탈 깨겠다.
메르시 잘랐으면 팟찌 옷 갈아입어야겠다.
왜?
아, 블랙워치로 옷 갈아입어.
아, 크리.
게임이 내 별명이 뭔 줄 알지?
알죠?
상클이지.
아, 맞아. 상크리. 크리케라토스.
누구지? 그때, 근데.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봐.
형님 중에 누가 일로 나가는 거 아니냐 한 거. 누구시지?
내다, 내다.
아.
내다, 내다. 저 블리자드 월드 간판 보고 절로 나가는 거야.
까지였군요.
일단 끌어야 들어간다, 가대.
시작까지 30초.
여기 입장권 끊는 거다. 이거 돌려놓고 화장실 좀 갔다 와야겠다.
네.
무슨 소리 하는데?
이거 끝나고,
피트 형 올걸요, 아마.
온다나?
금, 대기할게.
접속 중인 것 같은데.
대기할게, 그럼. 파장 넘기고 갈게.
네네.
어차피 난 금방 갔다 온다.
또 살아요.
알아.
보고, 씨.
응, 놓쳤다, 파라야. 메르시 끊었다, 야. 우리 파라.
예. 한번 해볼까요?
메르시 끊었다.
나이스. 라인 컷. 오케이. 저 힐 됩니까, 혹시?
아, 응? 나 부활시켜봐.
어딨어?
아나 짤. 이거 들어가도 되겠는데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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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부활.
안 됐어. 미안.
또 이지랄하네. 파라 부활.
응.
배 아파. 어휴.
끝났어.
나가네.
뭐고?
오.
아, 안 되는데, 이거. 메르시 놓친 거 아니지, 설마.
동시 처치. 동시 처치.